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어제 여덟 명 늘었습니다. 신규 확진자 수가 두 달 만에 한 자릿수로 줄어든 것인데요.
네, 보도국 연결해 보겠습니다. 나경렬 기자.
네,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만 육백육십일 명입니다. 어제 하루 늘어난 확진자는 여덟 명입니다. 신규 확진자 수가 한 자릿수로 감소한 건 지난 이월 십칠일 이후 육십일 일 만입니다. 신규 확진자 증가폭은 십일 일째 정부 목표치인 오십 명 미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후 브리핑에서 아직 안심할 수 없다며 부활절 총선 투표 때 대면 접촉이 증가한 영향이 다음 주에 나타날 수 있어 지켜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신규 확진 여덟 명 가운데 해외 유입 사례가 다섯 명입니다. 입국 검역 과정에서 두 명, 입국 후 지역사회에서 세 명이 확진됐습니다. 지역별로는 서울과 대전에서 각 두 명, 인천과 경북에서 각 한 명입니다. 중앙방역대책본부는 논산 육군훈련소에서 확진된 훈련생 세 명은 모두 신천지 교인이며 한 명은 재양성, 나머지 두 명은 앞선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됐던 사례라고 밝혔습니다. 방역당국은 이들에 대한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완치돼 격리 해제된 사람은 백다섯 명 늘어 팔천 명을 넘었습니다. 완치율은 칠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는 아흔아홉 명 감소한 이천삼백팔십오 명입니다. 다만 중증 이상인 환자는 쉰일곱 명이고 사망자는 두 명 늘어 모두 이백삼십사 명입니다. 검사 중인 의심 환자는 만 이천이백여 명으로 천삼백여 명 줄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